파일 debug 선택하면 이 초 만에 정, 종료가 됐고 다시 방금 그 폴더 들어가면 방금 열 시 십일 분에 저장이 됐고 더블 클릭해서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머리글도 추가되고 내용도 가져왔죠. 이제 UiPath를 활용해서 데이터를 어떻게 가져오는지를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다시 처음으로 넘어가서 아까 투자 정보에서 여기 실시간 속보를 한번 제가 가져와 볼게요. 사실 뭐 파워쿼리를 가져오든 UiPath를 활용해서 데이터를 가져오든 어느 형태든 편리한 형태로 가져오면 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이제 파워쿼리가 편리한 형태가 있고요. 어떤 형태는 파워쿼리로 호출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그럴 때는 UiPath를 활용해서 데이터 스크래핑을 하면 굉장히 쉽게 데이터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진짜 제가 아주 쉽게 뭐 특별한 거 안 쓰고 그냥 데이터 스크래핑하고 엑셀 저장하는 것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UiPath는 제 카페에 가면 제가 음, 구 버전 다운로드하는 링크 남겨드렸거든요. 공지사항에 있으니까 혹시나 다운로드 안 하셨으면 다운로드 하셔서 설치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UiPath를 다운로드하면 저는 이 구 버전의 화면입니다. 구 버전의 화면에서 이렇게 창이 뜨는데 여기서 새 프로젝트의 프로세스를 선택하면 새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름 뭐 원하시는 이름 선택하고 저는 이 이름 그냥 그대로 선택해서 만들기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새로운 이제 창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 uipath 알피에이는 어, 말 그대로 어, 로봇이 반복되는 기능들을 자동으로 어, 실행을 시켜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데이터를 가져오든 프로그램 실행시키든 그 외 내가 설정한 대로 다 자동으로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 그 자동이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코딩이 들어가긴 하지만 아주 어려운 코딩도 아니고 대부분은 drag and drop으로 그냥 클릭만으로 자동화를 만들 수 있어서 저는 그 no coding tool로 또는 low coding tool로 이 알피에이, UiPath라는 알피에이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창이 뜨면 여기 왼쪽에는 액티비티라고 해서 해당하는 액티비티, 그러니까 이제 내가 어떤 걸 실행할 건지 해당하는 기능들이 여기 왼쪽에 있고요. 가운데는 여기 기본 워크플로우 열기라고 해서 여기에 내가 필요한 기능들을 이렇게 가져와서 활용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이 창에서 제가 바로 가져와도 되고요. 아니면 다른 걸 만들어서 어떤 플로우 차트라고 해서 어, 순서대로 이제 말 그대로 플로우별로 순서대로 내려가면서 실행시킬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플로우 차트를 가져와도 되는데 지금 오늘은 제가 좀 간단한 실습을 하기 위해서 이 창이 열린 상태에서 바로 위에 보면 데이터 스크래핑이라고 있거든요. 아마 제가 다른 버전에서는 이 데이터 스크래핑이 안 나올 건데 아마 스크래핑으로 되어 있어서 스크래핑 선택하면 그 안에 데이터 스크래핑이 있을 겁니다. 버전마다 좀 다르고요. 저는 이제 구 버전을 쓰는데 혹시나 신버전을 쓰면 저랑 화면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구 버전, 제 카페에 가면 uipath 구 버전 있으니까 구 버전 다운로드 하셔서 활용하시면 되고, 제가 여기 데이터 스크래핑 선택해서 추출 마법사 창이 뜨면 여기서 다음 선택해서 이렇게 한 번에 선택하면 두 번째 element 선택해서 선택하면 이렇게, 이렇게 주황색이 된 거는 한 번에 다 선택이 된 겁니다. 이 선택하는 데이터를 가져올 겁니다 라고 한 거고요. 유알엘 추출 선택하고 다음 이렇게 하면 지금 기사 이렇게 한 번에 다 가져왔죠.
이렇게 기사들을 한 번에 다 가져오는데 어, 이렇게 뭐 가져와도 되긴 하는데 어, 나중에 어, 다른 웹사이트에서 데이터를 가져올 때 이렇게 한 개 행으로 가져올 때는 사실 데이터에 대한 큰 의미가, 물론 이제 이렇게 가져오는 것도 의미가 있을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나는 제목만 봐서 제목만 정렬하고 싶고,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매일경제 기사, 언론 기사별로, 언론사별로 정렬을 하고 싶다. 또는 나는 시간대별로 정리를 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만 가져왔을 때는 구분할 수가 없잖아요. 이걸 이제 열로 구분하기 위해서는 다시 이거 취소하고 데이터 스크래핑해서 다음 누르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한 번에 선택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제목 쪽만 선택하면 이렇게 제목만 선택할 수 있게 되거든요. 선택하고 두 번째 element 선택할 때 다음에서 두 번째 열 선택하면 이렇게 제목만 선택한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제목 선택하고 이름은 헤드라인, 뭐 원하시는 이름 선택하고 유알엘 추출 선택하면 여기 해당하는 유알엘 주소, 유알엘 주소를 가져올 수 있는데 열 이름을 유알엘로 하고 다음 하면 이렇게 헤드라인, 여기 첫 번째 제목들 그리고 해당하는 유알엘 주소 링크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선택하고 또 이제 내용 선택해야 되죠. 상호 연결된 데이터 추출 선택해서 내용 선택하고 다음 선택해서 내용 선택하면 주황색 음영되면서 내용만 선택되었습니다. 이때 내용은 원하시는 이름, 저는 그냥 컨텐츠라고 할게요. 여기 다음. 왜냐하면 이 유알엘 추출을 할 필요 없는 게 어차피 여기 기사 유알엘은 하나인데 방금 제가 앞에서 유알엘 추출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유알엘 추출을 선택할 필요 없고 텍스트만 추출하고 다음 하면 제일 끝에 컨텐츠라고 해서 여기 제목들 가져왔고요. 다음에 상호 연결된 데이터 추출해서 언론 기사, 이제 언론사만 선택하면 여기는 컴퍼니라고 할게요. 회사. 그래서 여기 제일 끝에 언론사들 선택됐고 다시 상호 연결된 데이터 추출해서 여기 시간 선택하고 시간 선택하면 타임라고 하면 다음 선택하면 시간까지 해서 이렇게 열로 구분되면서 제목, 유알엘 주소, 해당하는 내용, 회사, 기사들 이렇게 데이터 스크래핑이 됐고요. 말 그대로 데이터를 그냥 가져왔다는 뜻이고 여기서 최대 결과수를 백으로 돼 있는데 그러면 이제 백만 가져올 수 있거든요. 이게 만약에 한 화면에 여러 가지가 호출됐으면 이걸 영으로 했으면 해당하는 데이터를 모두 다 가질 수, 가져올 수가 있는데 아까 우리 실습할 때 봤듯이 지금 데이터는 한 번에 스무 개만 호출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도 사실 그냥 백으로 해두고 호출해도 문제가 없긴 합니다. 근데 다른 실습을 할 때 만약에 한 번에 호출하는 게 백 개 이상이다 라고 하면 이걸 영으로 하면 데이터를 한 번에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완료하면 다음 링크 표시라고 뜨는데 만약에 다음 이렇게 옆으로 화살표 돼 있는 거 있죠. 우리 여기 기사 보면 이렇게 옆으로 화살표 돼 있는 거 이거 선택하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는 거 있잖아요. 이제 이런 거를 할 때는 다음 링크 표시일 때 얘를 눌러주면 되는데 지금 우리는 해당하는 기사가 다음이 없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필요가 없으니까 아니요 선택하면 이렇게 방금 우리가 긁어온 데이터를 이렇게 만들어 뒀고요. 그래서 데이터 테이블에서 이게 uipath 버그긴 한데 처음에 데이터 추출할 때 이게 에러 창이 떠서 요거 그냥 다 지워주시고 난 다음에 여기서는 변수라는 거를 사용해야지만 데이터를 가질 수 있거든요. 사실 처음에 이제 uipath 알피에이를 사용할 때 이 변수라는 개념이 조금 헷갈리긴 한데 일단 오늘은 UiPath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하는 시간은 아니라서 제가 그 변수에 대한 설명은 좀 skip하고 그냥 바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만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클릭해서 변수 만들기 하면 이렇게 변수 설정 나오거든요. 원하시는 이름, 저는 그냥 테스트라고 할게요. 테스트로 하면 이 데이터 테이블은 테스트라, 테스트라고 하는 변수에 데이터가 담겨져 있습니다. 방금 우리 방금 했던 헤드라인과 어, 뭐 시간대, 언론사, 그다음에 내용들 각각 그 데이터들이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데이터가 담겨졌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데이터를 엑셀로 저장할 때는 여기서 해당하는 기능들을 찾아와야 되거든요. 찾아와야 되는데 write라고 하면 write가 여러 가지가 뜨는데 이게 write range라고 되어 있죠. 시스템 파일 안에 write range는 이 write range가 두 개가 있거든요. 엑셀 안에 write range가 있고 파일 안에 write range가 있는데 이 파일 안에 있는 시스템의 파일 안에 있는 write range를 여기 drag and drop으로 가져와서 여기다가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write range는 방금 이 데이터 스크래핑 가져온 거를 어, 엑셀로 저장할 건데 엑셀로 저장하기 위해서 이 write range가 필요하거든요. 이 데이터 스크래핑 한 거는 range 범위로 담겨져 있기 때문에 셀은 한 개의 데이터만 가졌을 때 range는 여러 가지의 범위로 가졌을 때 데이터를 가져오는 거고 여기는 시트 원의 에이원 셀에 데이터를 입력할 거야 라는 의미고 데이터 테이블은 아까 전에 이 변수를 저희가 테스트로 했기 때문에 테스트로 하면 이렇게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고 어, 저장하는 이름은 뭘로 할 거니 라는 의미거든요. 첫 번째는 이 첫 번째는 항상 똑같이 여기도 문자로 입력할 때는 양 끝에 쌍따옴표를 입력해야 됩니다. 먼저 쌍따옴표 입력하면 이렇게 뜨고 어, 저장할 이름 여기도 마찬가지로 뉴스 뉴스 콤마 엑스엘에스엑스라고 하면 엑셀 확장자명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아주 간단한 어, 데이터를 스크래핑 가져오고 엑셀로 저장하는 것까지 이렇게 자동화를 만들었거든요. 여기에서 제가 한번 UiPath를 실행을 해볼게요. 실행은 파일 debug 선택하면 방금 우리가 만들어 놓은 어, 자동화가 실행될 거고 파일 debug 실행하면 이렇게 이 초 만에 실행이 완료됐고 이렇게 지금 파일 확장자명 이제 해당하는 저장하는 폴더 위치 없이 이렇게 뉴스 점 엑셀 확장자명을 선택하면 해당하는 uipath 폴더 안에 저장이 되는 거거든요. 이 uipath 폴더가 어디서 확인하냐라고 하면 프로젝트에서 폴더 파일 탐색기 선택하면 여기 저장되어 있는 자동화 폴더가 뜨고 여기 뉴스라는 이름으로 방금 오월 이십오 일 열 시 십 분에 저장된 걸 확인할 수 있죠. 근데 여기 아마 뜨면 해당하는 머리글, header가 추가가 안 됐을 겁니다. 지금 우리가 저장을 했는데 여기 아까 위에는 어, 헤드라인, URL 주소, 컨텐츠, company, 시간, 타임 이렇게 추가했는데 지금 첫 번째 머리글이 추가 안 됐죠. 추가 안 된 이유는 아까 전에 자동화에서 write range에서 add headers를 선택 안 해서 그런 건데 다시 체크하고 파일 debug 선택하면 이제 아마 제대로 저장이 됐을 겁니다. 이 초 만에 정, 종료가 됐고 다시 방금 그 폴더 들어가면 방금 열 시 십일 분에 저장이 됐고 더블 클릭해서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머리글도 추가되고 내용도 가져왔죠. 그래서 지금 오늘은 제가 이 UiPath에 대해서 아주 깊게 설명하진 않고 어떻게 가져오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어, 지금 엑셀 파워쿼리와 uipath 둘 다 제가 설명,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엑셀 파워쿼리가 편리하신 분들은 그냥 편리하신 데 쓰면 되고, UiPath가 내가 보기 좀 더 쉬워 보인다라고 하면 방금 uipath 다운로드해서 제가 방금 소개했던 방법으로 실행하면 되고요. 지금 저는 지금 엑셀 파워쿼리로 교육을 많이 하지만 분명히 엑셀 파워쿼리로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지금 되는 경우만 가지고 소개를 한 건데 아마 다음 주에는, 다음 주 교육에는 엑셀 파워쿼리로 아주 기본적인 기능으로는 사용할 수가 없을 겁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UiPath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고, 또는 엑셀 파워쿼리에서 조금 더 고급 기능을 해서 가져오는 방법도 있긴 하니까 어쨌든 그거는 앞으로 계속 계속 실습하고 직접 복습하시면서 어느 게 더 편리한지 많이 경험이 쌓여야지만 그때그때 맞는 기능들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UiPath로 활용해서 데이터를 어떻게 가져오는지 한번 설명드렸고, 어, 제가 일단은 아주 간단한 거 한번 만들어 보긴 했거든요, 미리. 플로우 차트 안에 제가 뉴스 수집하고 난 다음에 메일 발송이라고 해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뉴스 수집은 아까 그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오픈 브라우저라는 기능을 제가 활용했고요. 왼쪽 activity에서 open browser 하면 이렇게 drag and drop 가져올 수 있는데, 여기에서 해당하는 뉴스 유알엘, 플래시 뉴스가 실시간 속보였잖아요. 그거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고 해당하는 유알엘 주소, 어떤 브라우저를 쓸 건지 선택하는 거는 오른쪽 속성에 있는데 브라우저 타입에서 크롬 선택하면 크롬 창이 열리는 겁니다. 이거를 제가 activity에 썼고 open browser 띄우고 난 다음에 delay는 말 그대로 잠깐 대기했다가 이 end 키는 아까 기본적으로 뉴스는 스무 개만 호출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end 키를 한번 눌러보면 이렇게 제일 아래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한 이유가 한 번에 스무 개가 아니라 한 이십 개 더 가져올 때 그 end 키를 눌러야겠죠. 그래서 저는 아까 uipath 제가 미리 만든 거에는 end 키를 눌렀고 이 send 키는 단축키를 입력하는 activity거든요. End 키를 누르고 난 다음에 데이터 스크래핑은 우리가 방금 실습했잖아요. 데이터 스크래핑하고 write range에서 플래시 뉴스 안에 플래시 뉴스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해라 라는 의미고, 나는 만약에 다른 폴더에 저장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여기 폴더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폴더 선택하고 열기 누르면 해당하는 폴더에 원하시는 이름 설정해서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엑셀로 저장하고 난 다음에 두 번째는 메일로 발송해라. 제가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 메일 발송은 send 에스엠티피 mail message라는 거를 activity를 활용하면 됩니다. 여기 activity에 그냥 메일로 치면 activity가 몇 개 나오거든요. 여기에 에스엠티피에 send 에스엠티피 mail message activity를 가져와서 이 activity 하나만 가지고 가지고 간단하게 메일을 보낼 수가 있고, 나는 오늘 이거를 소개해 드리지만 난 이게 어렵다라고 하면 어, UiPath는 똑같습니다. 사람이 실제 하는 것처럼 네이버 방금 네이버 창 띄우고 여기에서 메일 선택하고 다음에 메일 쓰기 선택하겠죠. 그 말대로 인터넷 창 띄우고 여기 클릭만으로, 여기 클릭 치면 클릭 나오잖아요. 마우스 클릭. 클릭해서 해당하는 화면 선택하면 해당하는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클릭, 클릭, 클릭만으로 네이버 창 띄우고 메일 쓰기 클릭, 그리고 해당하는 이름은 type into라고 하면 이게 키보드 타이핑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원하시는 이름으로 메일입니다 라고 만약에 제목 선택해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데, 저는 오늘 한 거는 이 send 에스엠티피 mail message라는 activity를 쓴 거고, 이제 이걸 쓰기 위해서는 제가 여기 메일로 미리 좀 창을 띄웠는데 여기 환경 설정, 네이버 메일 안에 환경 설정 있거든요. 여기 환경 설정해 보면 여기 피오피쓰리랑 IMAP 이렇게 설정이 있거든요. 여기 설정하면 여기에서 이거를 설정해야지만 어, 방금 UiPath에 어, 메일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마 처음에는 사용 안 하면 돼 있을 건데 사용함 선택하고 다음에 이런 설정들, 지금부터 새로 받는 메일만 받음, 뭐 이거는 뭐 그때그때 원하는 대로 기존 받은 메일 포함 상관없고요. 이것도 하고 필요한 대로 선택하고 저장 눌러주면 환경이 설정됐고, 여기 보면 여기 SMTP 서버명은 에스엠티피 네이버 닷 컴 이렇게 돼 있고 SMTP 포트는 사육오, 요거를 잘 기억했다가 여기에서 저는 이거 이제 피오피쓰리 에스엠티피나 아이맵이나 뭐 상관없으나 메일 보내는 거는 선택하고, 여기서는 차이는 여기 뒤에 보면 코드 포트 번호가 사육오랑 오팔칠 바뀌거든요. 이 차이만 있어서 물론 이제 이거 이제 아웃룩으로 설정할 때는 이게 좀 다르긴 한데 지금은 제가 UiPath에서 메일만 보내는 거 한번 샘플로 보여드리는 거라서 여기 해당하는 send SMTP mail message 선택하고 오른쪽에 포트를 사육오로 했죠. 포트 번호 제가 아까 전에 여기에 사육오 번호 확인했으니까 사육오 입력했고 SMTP 서버명 에스엠티피 닷 네이버 닷 컴 요거 복사해서 여기 서버에다가 에스엠티피 닷 네이버 닷 컴 양 끝에 쌍따옴표 입력하고 난 다음에 똑같이 여기, 여기에서 이제 메일 보내는 거는 제 메일 주소로 제목은 실시간 속보고 다음에 암호를 입력해야 되는데 암호는 여기 패스워드에 입력해야 되거든요. 저는 여기 get password라는 activity를 써서 미리 제 암호를 어, 변수로 만들어 놨습니다. 패스워드라는 변수 이름으로. 그래서 여기에 패스워드 변수를 입력해 놓은 거고 다음에 이 read cell은 해당하는 특정 셀을 가져놓은 거겠죠. 저는 이 실시간 속보 시트 안에 X 두 번째에 기사를 한 번에 요약해 놨거든요. 셀은 하나만 가져오는 거니까. 여기 실시간 속보에 엑스 투 셀에 방금 여기 해당하는 주소들, 우리가 이 가져온 것들을 제가 해당하는 헤드라인, 제목과 URL 주소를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놨고 요거를 한 개 셀에다가 요약을 해놨거든요. 여기 이거 제가 그대로 하나 복사해서 붙여보면 이런 형태로 한 번에 일단 미리 샘플로 만들어 놨고 요거를 read cell을 활용해서 요거를 가져온 거고요. X 두 번째 셀에 있는 데이터를 UiPath에서 read cell로 가져왔고 그러고 난 다음에 send SMTP mail message activity를 활용해서 제 메일에다가 실시간 속보라는 이름으로 body에는 뉴스, 이 변수 이름을 제가 뉴스로 만들어놔서 엑스 투 셀에 있는 데이터를 뉴스로 만들어놔서 뉴스로 해놓고 다음 필요한 방금 아이디 여기 암호 입력하고 어, 포트 번호, 다음에 서버 번호 하고 난 다음에 이거를 제가 실행을 하면 지금 제 메일에 보면 제가 그냥 테스트한다고 이렇게 많이 보낸 건데 여덟 시 이십구 분 다음에 지금 해당하는 뉴스가 없죠. 이거를 제가 이 해당하는 것만 실행을 해 볼게요. 실행을 하면 이 메일 발송만 실행이 돼서 어, 이거 지금 에러가 뜨는 이유는 파일이 열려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이거 제가 이 데이터를 닫고 다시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이게 뭐 차이가 뭐냐면 엑셀 read cell도 동일하게 두 개가 있습니다. read cell도 통합 문서 안에 read cell과 엑셀 안에 read cell이 있는데 이 엑셀 안에 있는 read cell은 이렇게 엑셀 application scope 안에 read cell을 써야지만 쓸 수가 있거든요. 이 엑셀 application scope는 말 그대로 엑셀을 어떤 엑셀을 열 거냐. 근데 이거를 파일로 지정을 해 주는 거고요. 이렇게 이 파일 안에 read cell을 할 거야 라는 거고, 여기 시스템에 있는 read cell은 여기 보면 여기 read cell은 한 줄이죠. 여기 read cell은 두 줄입니다. 똑같이 여기 시트와 셀 위치인데 파일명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있어서 지금 여기 좀 저는 이제 시스템 여기 엑셀 application scope를 쓰기가 좀 번거로워서 read cell을 쓴 건데 어쨌든 기능은 동일하고, 이걸 제가 설명하는 이유가 이 read cell을 쓰면 시스템 안에 있는 read cell을 쓰면 방금처럼 엑셀 창이 열려 있으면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 엑셀 application scope를 쓰면 열려 있어도 사용 가능하고요. 그 차이가 있는데 어쨌든 저는 이 시스템 안에 있는 read cell을 써서 어, 엑셀 창을 닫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해당하는 요것만 실행하고 싶을 때는 파일 debug 하면 제가 여기 앞에 이 뉴스 수집도 있어서 이거 수집하고 난 다음에 이것만 실행하는데 전 메일만 보내고 싶어서 이것만 선택하고 우클릭해서 test activity 선택하고 파일 여기 계속 선택하면 이것만 실행이 되거든요. 이렇게 실행되면서 이 초 만에 이것도 종료가 됐죠. 제 메일에서 받은 메일을 선택하면 방금 추가된 거 확인할 수가 있고 선택하면 이렇게 해당하는 뉴스 기사들이 이렇게 추가가 됐죠. 똑같이 링크 선택하면 들어갈 수 있고 이거는 이제 제 네이버 메일 핸드폰에서 어플 설치해서 해당하는 메일을 확인할 수도 있고 이게 메일이 아니라 카카오톡도 내 비서처럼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오늘 뉴스 기사를 가져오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이제 크롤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엑셀 파워쿼리와 uipath 설명을 드렸지만 이거를 활용해서 방금 uipath를 활용해서 메일을 보내거나 카카오톡을 보내거나 내가 바쁠 때 물론 이제 뉴스 기사 굳이 찾을 필요 없이 내가 미리 설정해 놓은 기사들, 내가 선택해 놓은 키워드만 가지고 비서처럼 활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계속 자동화를 붙여가다 보면 어, 조금 더 나만의 비서처럼 어, 나의 시간을 아껴줄 수 있는 자동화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